여기 곧 시급 9,000원에서 무려 900만원이 될 영업왕 수영이 있습니다. 불판을 열심히 닦고 있던 그때
일은 할만해요?
네, 금방 손에 익어서.
아까 불판 들다 손댄 거는 괜찮고?
네.
악바리 근성을 가진 수영. 그런데
나는 중졸이라고 뭐 그런 편견 없어요. 그냥 일만 열심히 해주면 그걸로 돼요. 열심히 사는 게 예뻐.
급기야
<laughs> 꼭 우리 딸 같아.
딸 이렇게 대하진 않죠.
참, 오늘부터 일주일간은 교육기간이라 따로 페이 없는데 괜찮죠?
일을 시켜놓고 돈은 없다는 갑.
네?
이게 대한민국.
그걸 지금 말씀하시면.
고깃집 경력 없으니 당연하죠. 배워야지.
딸 같다더니 학교 밖은 너무 차갑습니다.
이래요.
한때 마법의 하이쿠키를 팔았던 수영.
셰프님, 셰프님 우리 사이 좋았잖아요. 아, 셰프님 없는 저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요, 셰프님.
우연히 재료를 얻은 수영은 맘만 먹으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쿠키의 재료인 이 결정 하나면.
이모, 저예요, 은서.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쿠키 만드는 법 알고 있어요?
쿠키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재료 배합.
쿠키 한 개당 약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아냐고요.
본격적으로 하이쿠키 버전2를 준비하는 수영.
어딨어?
마음이 급한 이모.
재료가 어디서 났는데?
우연히 찾았어요. 세탁실에 남은 게 있더라고요. 바로 챙겼죠.
하이쿠키를 먹으면 환상에 빠지는 기분이 들어 뭐든 잘 됩니다.
저랑 반씩 나눠요.
한마디로 동업하자는 소리?
빨리 만들지.
돈벼락 맞는 소리가 들립니다. 탐스럽게 구워지는 쿠키. 개당 300만원짜리 쿠키.
당분간 내가 먹을 건 있는 거잖아.
쿠키가 금값. 설레는 마음으로 먹어보는 이모.
<laughs>
하지만 먹지 않는 수영.
아,
백종원 선생도 울고 갈 맛집 쿠키 완성. 이윽고 환상의 세계로. 효과 입증 완료. 곧바로 다시 학교로 간 수영. 가방에 가득 담긴 건
정정합니다. 영업은 계속됩니다. 단 가격은 개당 600만 원으로 인상합니다.
부르는 게 값. 미쳐버린 가격. 하지만 사고 싶은 사람은 넘치는 시장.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그럼 이제 세탁실이 아니고 언니가 직접 하신다고요? 금액은 무려 2배가 오른 거고요. 상관없어요. 얼마든 살 거니까요. 대신 꼭, 진짜 꼭 판매는 계속 해주세요. 아셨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한테는 꼭이요.
인기 최상. 두둑하게 돈을 챙기는 수영. 쿠키를 만들러 온 호수 대신 이젠 수영이 셰프가 됩니다. 이제 더는 돈 때문에 이상한 선택을 할 필요가 없죠.
입원비까지 전부 선불로 낼게요.
시급 9,000원에서 단번에 시급 900만원이 된 수영. 그렇게 거침없이 퍼지는 수영의 쿠키. 문제는 더는 하이쿠키를 만들 재료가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하이쿠키 수요가 계속 급증하고 있는 상황.
왜 나 안 줬어?
곧 시험이라 재고가 빨리 소진돼서 그래.
쌓이는 친구들의 불만.
문자 못 봤어?
이럴 때 답은 두둑한 돈.
나 지금 존나 급하거든? 나 지금 안 먹으면 빨리 오다윤 죽여버릴 것 같으니까 빨리 가져와.
돈은 쿠키 받으면 줘. 그게 룰이야.
학교에서는 절대 권력.
진짜 오늘까지야.
하지만
나 진짜 못 참아. 어?
학교는 폭발 직전.
어디서 났어?
쿠키의 출처를 묻는 전직 셰프 호수.
뭐가?
너 계속 팔고 있잖아. 쿠키.
그간 건우에게 납치됐다가 힘겹게 살아남은 호수. 이제 호수는 이 일에서 손을 떼고 싶어합니다.
말해. 어디서 났어?
그나저나 이 정도 속도면 넌 돈 진짜 많이 벌었겠다.
개꿀장사.
쿠키가 개당 300이면 여태껏 대체 얼마나 번 거야? 얼마나 벌었길래 이제 손 터는 거야?
묻는 말에 대답이나 해.
서로 달라진 입장.
어디서 났냐고 묻잖아.
이런 거 보면 레시피라는 거
호수만 아는 하이쿠키 레시피.
다 내 괜히 노렸던 게 아니네. 돈에서 아예 해방되잖아.
인생 치트키.
인생이 존나 쉬워지잖아.
그것만 있으면 수영도 더는 불판을 닦지 않아도 됩니다.
돈 필요해? 최민영 병원비 때문에 이러는 거면 내가 줄게.
내가 얼마가 필요할 줄 알고?
줄 테니까.
그게 얼마든?
오늘 안으로 돌아가.
거래하자는 것.
네가 쿠키를 어떻게 팔든 내가 안 만드는 이상 재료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고객 절대 감당 못해, 너. 그럼 평생 넌 최수영으로 못 돌아간다고.
하이쿠키의 맛보다 더 무서운 건 쉽게 돈을 벌게 되는 하이쿠키의 세상입니다. 그날 밤 은밀하게 누군가의 차에 올라탄 호수는 재료를 건네줍니다.
약속드린 물건입니다.
바로 회장.
수고 많았습니다.
이젠 건우도 아니고 허실장도 아닌 회장과 직통거래를 하게 된 호수. 사실 건우로부터 살아나자마자 허실장에게 잡혔던 그날,
이제 어디로 가요? 저 죽어요?
내가 널 왜 죽여? 레시피가 너한테 있는데.
레시피는 목숨 그 자체.
레시피 넘기면 그때 죽는 건가?
그렇다고 착각은 하지 마. 형의 인내심, 참을성 그런 거 없어. 안 넘기려고 버텨도 죽는다고.
결국 죽일 거라는 말, 꼼짝없이 죽게 생긴 상황. 드디어 건우를 따돌리고 셰프를 데리러 가는 허실장. 그때 허실장을 가로막은 건 다름 아닌 회장님.
회장님, 기왕 이렇게 된 거 저랑 거래하시죠. 제가 일하던 자리 다시 앉혀주십시오.
김칸에 있는 거지?
그니까 제가 잡아온 걸로 치자고요. 회장님이랑 건우랑 짜고서 저 죽이려고 했던 거 없던 걸로 칠 테니까.
살고 싶은 허실장.
예?
하지만 이미 버린 물건을 다시 줍진 않죠.
처리해.
회장님.
회장님!
비정한 세계.
회장님!
드디어 손에 얻게 된 레시피 그 자체 호수.
넌 또 뭐냐고 씨. 나보고 대체 어쩌라고 진짜 씨. 차라리 그냥 죽여.
죽지 말아요. 죽을 일 아니에요.
부드러워서 더 무서운 회장님.
제발, 제발 그냥 죽여주세요.
레시피 까짓 거 넘기지 마세요.
이상한 제안을 하는 회장.
평범하게 남들처럼 사세요. 학교도 다니고 어머니도 돌보면서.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단 고객을 바꿔요. 나 하나로.
한마디로 독점.
조건은 딱 하나. 고객은 오직 나 하나뿐이어야 합니다.
다르게 보면 영원한 회장의 노예가 되는 것. 그렇게 살아났지만 호수는 회장이 채운 수갑을 찬 상태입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
아 참, 셰프님, 내가 말한 건 잊으면 안 돼요.
네?
잊으면 죽습니다.
오직 고객은 나 하나. 알고 있죠?
그럼요.
한편 오늘도 누군가 재료를 주길 기대했지만 없습니다. 이제 쿠키로 만들 재료가 없는 상황. 그때 정체를 알 수 없는 누군가의 문자. 알려준 곳은 호수의 집 주소.
야,
그렇다면 제공자는?
혹시 네가 나한테 준 거야?
회장의 경고를 무시한 걸까요?
서호수.
오랜만이에요.
알고 보니 사고로 죽은 줄 알았던 건우.
당신 어떻게 살아있어요?
재료 잘 받았어요? 막상 팔려고 하니까 많은 양은 아니죠.
나한테 원하는 게 뭐예요?
건우는 왜 다시 수영에게 접근한 걸까요? 심지어 하이쿠키 재료까지 주면서.
레시피를 얻고 싶어요. 수영 씨와 함께.
한마디로 회장한테 버려진 건우가 다시 재기하기 위한 방법은 수영과 팀이 돼서 레시피를 얻는 것.
내가 직접 학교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곤란한 문제가 생겨서. 고작 한 번 맛본 나도 이런데 수영 씨는 어떻겠어요? 이제 셰프가 학교에서 영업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알았어요?
셰프가 뭐라고 핑계댔어요?
건우가 꿰뚫어 본 건
그거 영업 멈춘 거 아니에요. 더 큰 고객을 문 거지.
더 큰 고객이요?
수영은 예상하지 못한 것.
레시피 얻을 때까지만 나랑 같이 일해볼래요? 그것만 얻으면 각자 알아서 갈 길 가는 걸로 하고.
그쪽이랑 손을 잡으라고요?
내가 전에 얘기했었죠. 셰프 없는 수영 씨는 가치가 없다고.
생각의 전환을 해본 건우.
근데 셰프가 될 수영 씨는 충분히 가치가 있지.
수영이 새로운 셰프가 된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레시피는 어떻게 얻을 건데요?
더러운 일은 내가 다 할게요. 수영 씨는 셰프랑 컨택만 해요. 뭐 가능하다면 겁만 좀 주시고.
결국 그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수영.
이제 우리 예전처럼 돌아가면 돼. 아니, 돌아갈 수밖에 없어.
깨어난 민영의 말.
더 이상 쿠키는 없으니까.
고객 절대 감당 못해 너. 그럼 평생 넌 최수영으로 못 돌아간다고.
그걸 받아들인 순간 수영은 정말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겁니다. 한편 사색에 빠진 건우. 사고가 난 그날 호수를 허시장에게 뺏긴 건우.
건우야 잘 있어라. 내가 시간이 없다.
자칫 죽을 뻔했으나 운이 좋게도
어머, 여기 웬일이다냐? 괜찮으셔?
제가 아직 죽을 목숨은 아닌가 봅니다.
근데 나한테 전화는 왜 해? 서로 볼일 끝난 거 아닌가?
레시피로 이루어질 사업 저도 끼고 싶습니다.
더 큰 욕심이 생긴 건우.
운 좋게 살았으면 한국을 떠. 괜히 설치다가 죽을 생각이 아니면.
셰프를 감시할 사람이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점점 주제를 모르네. 최 형사. 누가 누굴 감시해. 셰프는 이제 내가 지키는 내 사람이에요.
달라진 조건.
형 내가 보고 싶으면 그리로 지금 사람 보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조직원들에게 죽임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서 빨리 자리를 뜨는 건우. 그렇게 살아 돌아와 수영에게 새로운 제안을 한 것이었죠.
쿠키도 다 떨어졌다며. 이러다 위험해지면 어쩌게.
그때
다현아, 너 왜 그래?
강민준이랑 약속한 게 뭐야? 안 주면 나 죽이겠다는데.
하이쿠키.
대체 그게 뭔데 그래? 뭔지 몰라도 그냥 주면 안 돼? 진짜 이렇게 부탁할게.
단골 고객.
지금 내놔. 오다현 뒤지는 꼴 보기 싫으면 빨리 내놓으라고 이씨.
문제는 갈수록 더 많은 학생들이 조금씩 수영에게 불만을 갖기 시작한 상황. 호수 말대로 무책임하게 공급해버린 탓에 조금씩 망가지는 학교.
내가 경고한 게 우습지. 이래도 계속 학교 나올 거야?
나도 레시피 갖고 싶어.
그 사이 더 커진 수영의 욕망.
정신 좀 차려. 나 그 쿠키 때문에 죽다 살아나서 겨우 돌아왔어. 근데도 레시피가 갖고 싶다고?
결국 돌아왔잖아.
쿠키가 줄 힘과 돈이 필요합니다.
넌 아무것도 몰라.
왜?
호수의 진심을 의심하는 수영.
넌 더 큰 고객 물었다며. 나도 갖고 싶어, 레시피.
그것만 있으면 다 해결될 것 같은 느낌.
지금 당장 학교 안 나가면.
하지만 호수는
교무실로 너에 관한 메일이 한 통 갈 거야.
레시피 주라.
실제 이은서는 따로 있고 넌 사실 최수영이라고. 관련된 모든 자료가 담긴 메일.
달라고.
달라진 표정.
레시피.
당장 가서 자퇴의사 밝히고 그만둬.
수영을 몰아세웁니다.
그럼 바로 취소해줄게. 마지막이야.
왜 너는 되고 나는 안 돼?
수영 입장에선 운 좋게 호수에게만 주어진 특권.
나도 너만큼 힘든데! 너만큼 구질구질한데! 레시피 그거 좀 주면 안 돼?
하지만 물러서지 않는 호수.
나가.
심지어 최악의 기억을 만들어준 아빠의 편지까지. 이런 세상은 조금씩 수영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자리는 구했어? 쉽지 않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요새 생각한 건데 4년 전에 우리 그 일 있고 나서 나 일 구할 때 그때도 똑같았다. 공장, 편의점, 콜센터.
4년이 지났지만 수영은 같은 자리였죠.
나아지고 있다고 믿었는데. 언니 많이 힘들었구나. 나아지고 싶어. 나는.
그때
흉터.
조심스러운 부탁을 하는 수영.
한 번만 만져봐도 돼?
수영은 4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자리한 민영의 흉터를 만지며 진짜 변화를 꿈꿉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기숙사로 복귀하는 호수. 호수를 맞이한 건 수영.
늦었네. 공부하다가 이제 왔어? 나도 마침 내일 시험 답안지 다 외웠는데.
더는 참지 못한 호수. 수영이 은서라는 사실을 폭로할 생각.
그냥 메일 보낼게. 발송 버튼만 누르면 끝이거든.
하지만 여유로운 수영의 표정.
제발 기회 줄 때 좀 돌아가. 너 진짜 후회할까 봐 그래.
그때 보여준 건 호수의 아킬레스건 엄마.
엄마.
심지어 나타난 건 호수의 정적 최건우.
어머니가 우리 호수를 알아보시는 것 같네.
야, 최건우!
여기 집이 좋다. 응? 우리 호수가 아주 효자야.
야, 최건우!
염장까지 지른 건우.
야, 그치마, 그치마! 야.
역전된 상황. 이제 주도권은 수영이 잡습니다.
이제 레시피 넘기자, 호수야.
아니지. 야, 네가 이런 짓까지 할 리가 없잖아, 그지?
수영은 예전의 수영이 아닙니다.
진짜 최건우랑 짠 거야? 내가 너한테 우리 엄마 어디 있는지 알려줬던 거는 내가 진짜 너를...
뒤통수 당해버린 호수.
나도 살고 싶어서. 어머닌 안전할 거야. 나도 최건우도 일 크게 만들고 싶은 생각은 아예 없거든.
한마디로 엄마가 무사하려면 레시피를 달라는 것.
야, 최수영!
이은서.
이제 수영은 정말 이은서가 되기로 합니다.
이은서야. 이제 공유해. 레시피. 내가 셰프가 될게.
똑같은 4년을 맞이하고 싶지 않은 수영. 이제 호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결국 레시피를 적어주기로 한 호수.
빠지는 거 없이 꼼꼼하게 적어. 그니까 진즉 레시피 넘겼으면 이런 일도 없잖아.
엄마 잘 계신지만 다시 한번 확인시켜줘. 그럼 보고 마저 작성할게.
호수가 이런 일을 한 건 결국 엄마를 살리기 위해서였죠. 엄마를 보여주는 건우.
자, 봤으니까 이제 됐죠? 아주 잘 계십니다.
꼼짝없이 이젠
이제 레시피 넘겨요.
그때 갑자기 위험해진 엄마.
뭐예요 지금? 엄마, 그 간병인 아줌마부터 빨리 불러요. 아, 별건 아니고 그 가끔 일어나는 발작이라 그냥 제때 약만 주사하면 되니까 아줌마는 무슨 약인지 다 알 거예요.
하지만 당황하는 건우.
너 몰라?
아니 빨리 아줌마부터 불러줘!
외출하셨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좀.
갑자기 휴대폰을 꺼버리는 건우. 재빨리 병원에 갔지만 이미 엄마는 세상을 떠난 상황. 더 이상은 무의미합니다.
멈춰주세요. 제발 멈춰주세요.
그렇게 호수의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장례를 마치고 학교에 온 호수.
야, 서호수, 넌 중간고사도 안 치고 이제 나타나.
담임 선생님 어디 계세요?
호수가 학교에 온 이유는
저 자퇴하려고요.
긴 복도를 지나 호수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엄마, 여기가 S반이야. 그리고 이 빈자리가 내 자리야. 3번.
한편 민영은 하이쿠키 부스럭 소리에 고통받고 있었는데
민영아, 어디 안 좋아? 의사 선생님이라도 부를까?
후유증을 이겨내고 있었던 것.
언니 혹시 내일 시간 돼?
왜?
중독 치료센터라는 곳 다녀올까 하는데.
달라지고 싶은 민영.
중독 치료센터? 사실 아직도 계속 들린다. 쿠키 필름 소리가. 쿠키가 먹고 싶은가 봐.
하지만 단단해진 민영.
근데 어림도 없어. 내가 이겨. 무조건.
민영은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었죠. 그렇게 집에 돌아왔는데 집 앞에 놓인 하이쿠키 재료, 곧바로 부족한 하이쿠키 생산에 들어가는 수영. 자신도 모르게 그만.
쿠키가 먹고 싶은가 봐. 근데 어림도 없지. 내가 이겨. 무조건.
병원에서 힘겹게 버티는 민영이 생각납니다. 어렵게 참고 포장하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갑자기 약속을 취소하는 수영.
미안. 오늘 같이 못 가겠다. 급한 일이 생겨서. 괜찮아. 혼자 갈 수 있어.
그때 민영을 찾아온 사람, 바로 서호수.
오랜만이다.
창백한 호수.
서호수.
호수는 왜 민영을 찾아온 걸까요? 한편
몸은 좀 괜찮아?
괜찮지? 넌 서호수한테 레시피 받아낸 거야?
일이 좀 복잡해. 암튼 걱정 말고 얼른 교실 들어가.
넌?
쿠키라도 쭉 돌려야 들어가지. 지금 학교 들어가면 난리 날걸.
어쨌든 쿠키를 받은 진우. 이제 슬슬 쿠키를 팔려고 하는 수영.
구매를 원하는 고객은 지금.
그때
다현아.
너 뭐야? 왜 이제야 와?
고생 많았지. 이제 문제 없을 거야. 괜찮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하나도 안 괜찮아. 원래 너 오기 전까지 강민준 아무리 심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 근데 네가 오고 그놈의 물건이란 게 없으면 그 새끼 완전 돌아버린다고.
쿠키로 인한 부작용이 심해진 상황.
미안해.
혹시 그 물건이라는 게 쿠키야?
잽싸게 가방을 빼앗으려는데
그 안에 있지. 줘.
아니야. 이러지 마. 내가 광민준 알아서 해결할게.
그러다 또 사라질 거잖아.
물러서지 않는 친구. 이번엔 더 거세게 달려드는데
제발, 아 이러지 마. 뭐해 니들?
이 모습을 본 희진. 일단 위기를 벗어났지만
너 때문에 시험 다 망쳤잖아!
하이쿠키를 공급받지 못하자 급 성적이 떨어진 학생들.
이거 놔.
하필 수학 시간에 기절했다고. 어떡할 건데?
좋은 말로 할 때 놔. 다음 시험까지 망치고 싶은 거 아니면.
학생들 마음을 다시 잡을 필요가 있는 수영.
조용히 따라와.
하이쿠키란 무기로 다시 한번 학교 내에서 힘을 갖는 수영. 단번에 고객들을 사로잡는 하이쿠키.
사과의 의미로 오늘 쿠키는 무료야.
파격공지.
대신 하나만 약속해. 더 이상 문제를 일으켜선 안 되고 다른 학생들 눈에 띄어서도 안 돼. 그럼 앞으로 아예 영업 못해.
오케이, 알았어.
하지만 고객도 그냥 넘어가진 않는데
대신 너도 약속 하나 해. 쿠키 계속 팔겠다는 약속.
문제는 수영에겐 레시피가 없죠.
쿠키만 있으면 우리도 문제 안 일으켜.
일단 이 불만을 잠재워야 하는 수영.
줄 서.
나눠줄게.
순식간에 수영의 말을 듣는 고객들. 하이쿠키는 권력 그 자체였죠. 다시 하이쿠키가 학교에 풀립니다. 순식간에 줄어드는 하이쿠키 재고. 그리고 마지막에 받을 고객은
나도 줘. 직접 먹어봐야겠어.
수영의 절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언니가 학교에서 쿠키를 팔고 있다고?
믿을 수 없는 민영. 하지만 사실
우리 아빠 죽이고 재료 뺏어서 그걸로 팔고 있더라고. 레시피 얻겠다고 우리 엄마도 죽였어.
일단 돌아가.
흔들리지 않는 민영.
언니랑 얘기해보고 어떻게 된 건지 알아보고.
근데 조심해. 가만 보면 너도 죽일 것 같던데.
아주 날카롭게 민영을 다시 흔드는 호수.
레시피만 얻을 수 있다면.
갑작스러운 스트레스에 다시 들리는 환청. 기회를 포착한 호수. 슬며시 버텨온 민영에게 달콤한 하이쿠키를 줍니다. 결국 먹게 될까요? 민영을 흔들어 놓고 곧바로 수영에게 전화를 하는 호수.
나 이제 레시피 넘기려고 하는데 어디야?
지금 학교야. 레시피 어떻게 전해줄 건데? 알았어. 지금 갈게.
집에서 보기로 한 두 사람. 빠르게 이동하던 그때 수영을 막아선 건우.
며칠 동안 연락도 없더니 레시피 얻었나 봐요. 학교 온 거 보면.
눈치 백단.
좋은 것 좀 나눠 가집시다.
나중에 얘기해요. 지금은 수업 들어가야 돼서.
수업.
그냥 보내줄 리가 없죠.
지금 그게 중요해요?
여기서 이러면 불리한 건 그쪽 아니에요?
수영 씨, 내가 학교에 왔다는 건요, 목숨을 걸었다는 거예요. 레시피 구하려고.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죠.
알았어요. 줄게요.
그때 하나, 둘, 셋! 방심해버린 건우. 화재 경보기로 난리가 난 학교. 하지만 태어난 희진. 그때 학교를 빠져나가 급하게 택시를 탄 수영. 드디어 호수와 1대1로 마주합니다.
고마워.
뭐가 고마워? 결정은 네가 한 건데 감당도 네가 할 거고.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 호수.
벌써 꽤 많이 썼네. 내가 어제 갖다 놓은 건데.
재료를 준 건 건우가 아니라 호수.
어떻게 갖다 놓자마자 학교를 가냐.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움직인 수영.
근데 넌 안 먹고 팔기만 했나 봐.
그걸 어떻게 알아?
왜냐하면
먹었으면 넌 지금 죽었을 테니까.
알고 보니 호수가 파놓은 함정이었던 것.
평소 함량의 10배를 농축해뒀어. 한 입만 먹어도 죽는다고. 얼마나 팔았어?
공짜로 널리 퍼뜨린 수영.
쿠키? 네가 죽인 거야. 전부 다.
너무 놀라 멈춰버린 수영.
지금쯤 학교는 난리 났겠다.
초토화된 학교.
수십 명이 한꺼번에 죽고 있을 거 아니야. 네가 판 쿠키 때문에.
믿을 수 없는 이야기.
장난이지? 장난치지 마.
언제는 감당할 수 있다며. 셰프가 되겠다며. 차라리 네가 먹지 그랬어. 그럼 애들은 살았을 텐데.
너 설마 이거 복수하는 거야? 그럼 나한테 복수를 해야지. 상관없는 고객들은 왜?
내가 팔았어?
네가 팔았지?
셰프라는 무거운 왕관.
물론 당연히 너한테도 복수를 했어.
설마
최민영한테도 줬거든, 쿠키.
민영이도 위험합니다. 빠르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받지 않는 민영.
학교로 갈 거야, 병실로 갈 거야?
민영아, 제발. 민영아, 제발 받아.
학교로 가. 운 좋으면 몇 명은 살릴 수 있을 거야. 아, 아니다. 그냥 다 죽이고 병실로 가. 뭐 최민영은 죽었겠지만 병실에 든 USB는 챙겨야지. 그 안에 레시피 넣어놨으니까.
비아냥대는 호수.
참고로 레시피는 지금 안 가면 내가 없앨 거니까 알아둬.
공지합니다. 금일 제공한 쿠키를 회수합니다. 복용 시 치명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학교에서 발생한 사건은 모두 쿠키 때문입니다. 확인한 고객분들은 바로 답장해주세요.
하이쿠키라는 달콤한 과자를 향한 인간들의 욕망을 통해 학교와 사회를 들여다보는 수작 하이쿠키.
교무실에서 알려드립니다. 교내 모든 학생들은 신속히 자신의 기숙사 방으로 이동합니다.
과연 수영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하이쿠키의 달콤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흥미로운 하이쿠키 풀 영상은 통신사 상관없이 U+ 모바일TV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앱 설치하고 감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보기 부담스럽다면 고정 댓글에 적힌 김시선과 함께 보기를 살짝 보시고 U+ 모바일TV에서 풀로 정주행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배우들 인터뷰도 있으니까요. 그것도 꼭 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앞으로도 더 업그레이드된 U+ 모바일TV에서 볼 수 있는 꿀잼작들을 소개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컨텐츠 보는 재미에 푹 빠져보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컨텐츠의 새로운 재미를 더하는 시선, 김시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